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칠십일 페이지입니다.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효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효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 나곤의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우시라, 베레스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나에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 성 자기에게로 메어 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벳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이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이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더라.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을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 말씀은 다윗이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모시고 들어오는 그 이야기를 우리 같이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굉장히 긴 구절인데 우리 재철 씨가 한국말을 어쩜 이렇게 잘 하는지, 예, 이거 어려운 말도 되게 많이 나오는데 참 읽느라고 수고했어요. <laughs> 우리 진경자매 눈물 흘린 기도 감사합니다. 예, 저도 눈물 났어요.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예배를 드릴까 하는 것이 이천십오 년에 저의 기도 제목이고 또 우리 온 교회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다윗성으로 들어오는 이 모든 과정이 사실은 예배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이 예배를 드리는 이 과정에서 실패도 한 번 있고 성공도 한 번 있고 그러네요. 어떻게 하면 예배가 실패가 되고 어떻게 하면 예배가 성공이 될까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배워볼 수 있다고 봅니다. 제일 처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어, 여기 보니까 아비나답의 집에서 메어 가고 가지고 오기로 했어요. 아비나답의 집에 몇 년을 있었는가 하면 한 칠십 년 정도를 머물러 있었습니다. 굉장히 오래 있었죠. 그래서 이제 그 집에서 성대한 잔치를 열어서 이제 언약궤를 모셔오기로 됐어요. 그래서 다윗이 삼만 명이나 되는 군사를 모집했습니다. 그래서 그 군사를 모집해서 양쪽에 도열을 시키고 그리고 많은 악기들과 악사들을 동원해서 수금과 뭐 또 여러 가지 악기들을 막 찬양을 하면서 기악 반주를 하면서 백성들이 환호를 지르고 성가대는 찬양을 하고 그러면서 언약궤가 나오는데 그 언약궤가 그 아비나답의 집에서 그 웃사와 여기 보니까 누구죠? 아히오, 웃사와 아히오 이 두 형제가 수레에다가 이제 싣고 이렇게 옵니다. 근데 이제 이 점이 잘못이 된 거죠. 예. 성경에 보면 언약궤는요, 반드시 제사장이 어깨에 매야 돼요. 예, 언약궤는 전부 조각목, 조각목은 보통 이제 가시나무를 말하는 것입니다. 가시나무를 이렇게 쪼개서 만든 이 나무를 조각목이라고 하는데, 조각목에 금을 입혀서 이렇게 성궤를 만들고 그 성궤에 가로지르는 봉을 꽂아서 그 봉을 네 사람 혹은 여섯 사람이 어깨에다 이렇게 메고 와야 돼요. 그래서 이 전통은 굉장히 오래된 거예요. 우리가 이걸 좀 거슬러 올라가서 어디서 발견할 수 있냐 하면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널 때 이 제사장들로 하여금 어깨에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발을 딱 담그는 순간 요단강물이 그치면서 막 강물이 이렇게 쌓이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전부 지나가요. 이런 일이 생겼어요. 그때도 보면 언약궤를 다 어깨에다 맸어요. 여리고성 지나갈 때도 마찬가지죠. 여리고성을 할 때도 제사장들이 다 어깨에 메고 그걸 하루에 한 번씩 여리고성을 돌았던 거죠. 다윗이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저는 알았다고 봅니다. 알았다고 봤는데 잔치를 막 성대하게 이렇게 해서 언약궤를 모시고 와야 되는데 언약궤를 어깨에다 메고 이렇게 가는 게 좀 볼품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는가 하면 살짝 변경시켜서 조금 더 화려하게 큼지막한 소 두 마리가 앞에서 끌고 수레를 아름답게 장식하고 그, 그 수레에다가 막 높이 언약궤를 올려서 이렇게 오니까 훨씬 더 멋있고 성대해 보이잖아요. 백성들은 환호하고 성가대는 찬양하고 막 군대들은 양옆에 도열해서 막 따르고. 자, 누가 영광 받으세요? 다윗이 영광 받지요. 예배에 실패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이 안 될 때 예배에 실패하는 거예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다윗이 목표하는 것은 뭐냐면 언약궤를 싣고 와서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라는 거, 그리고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왔다는 거, 내가 이거를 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 내가 이런 사람이라는 거, 이거를 드러내려고 하니까 예배가 실패가 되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이 참 예배 가운데 많이 참여해서 예배를 드립니다. 성가대도 하고 경배와 찬양팀도 하고 많은 경우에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드러나서 뭐 기도도 하고 여러 가지 하잖아요. 그럴 때 내가 주인공 되면 그런 예배가 실패되는 거예요. 내가 사라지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어디에 있는가 하면 내가 영광 받을 것인가 하나님이 영광 받을 것인가 라고 하는 그 갈림길에서 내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싸움이 있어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내가 예배를 드리러 딱 가면 내가 과연 지금 누구를 보고 있는가 라고 하는 이 점에 있어서 우리는 굉장한 싸움이 일어나고, 그 점에 있어서 우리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어느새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보고 쯧쯧 혀를 차고 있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나 거기에 관심이 가 있거나 기타 다른 요소에 우리의 눈길이 가는 까닭에 예배가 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것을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이 그 과정을 쭉 지켜보시다가 하나님이 이래선 안 되지, 내 사랑하는 다윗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마 수레를 끌던 소들의 코털을 뽑았나 봐요. 갑자기 소가 날뛰기 시작했어요. 왜 날뛰었는지는 하나님밖에 몰라요. 하나님 안 되겠다. 턱 밑에 털을 하나 뽑을까? 아니면 귀에다가 파리를 한 마리 집어넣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갑자기 소가 확 뛰었어요. 수레를 싣고 따라오던 이 웃사가 지금 이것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게 아니니까 성궤를 만들면, 만지면 반드시 죽는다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과정이 다윗이 주인공이 되어 있으니까 이것이 성궤라고 하는 것을 깜빡 잊어버린 거예요. 만지면 죽는 건데 만지지 말아야 되는데 수레가 기우뚱하면서 성궤가 넘어질 것 같으니까 손으로 받쳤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웃사를 그 자리에서 즉사시켜버립니다. 성경에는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칠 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다윗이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이렇게 들립니다. 하나님이 다윗의 잘못을 놓고 화가 나셔서 웃사를 치신 꼴이 되고, 사실은 다윗의 잘못된 판단이 웃사로 하여금 내가 성궤를 운반하고 있구나, 언약궤를 운반하고 있구나 하는 사실을 깜빡 잊어버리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예배드리느냐가 굉장한 영향력을 갖고 있어요. 다윗의 영향력이 이 백성에게 다 미쳤잖아요. 특히 여러분이 어느 곳에서든 리더가 됐을 때 내가 어떻게 예배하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니까요. 우리는 어떤 영향력을 가져야 하는가 하면 선한 영향력을 가져야 돼요. 근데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갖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세상은 선한 영향력보다는 악한 영향력을 더 자랑하는 곳이 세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요즘 우리나라에서 뭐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있지만 가장 이슈화되고 있는 사건이 이제 갑질 문화라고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뭐 백화점에서 혹은 어 무슨 어 땅콩 회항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서 한국에서 이제 문제가 되고 있어요. 사실은 어제 오늘의 문제는 아니고 평상시에도 많았는데 이제 갑자기 이제 그것이 하나의 어떤 이슈가 돼서 사람들 앞에 얘기되고 있는 거죠. 그게 뭐냐면 내가 너 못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그만두게 할 수 있고 내가 너 자를 수 있고 내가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영향력이에요? 악한 영향력이죠. 그러니까 너 나한테 잘 보여야 돼. 내가 너 자를 수 있어. 그러니 나한테 무릎 꿇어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자랑하는 영향력은 바로 그런 영향력, 선한 영향력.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죽이는 능력은 대단하지 않아요. 죽이는 능력은 다 있어요. 저에게도 있고 여러분에게도 있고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죽이는 능력이 있어요. 죽이는 능력은 특별한 능력이 아니에요. 정말 능력은 뭐예요? 살리는 능력이 진짜 능력이죠. 선한 영향력이 진짜 큰 영향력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선한 영향력을 가져야 돼요. 다윗이 언약궤를 옮겨오면서 정말 실패한 부분이 뭐냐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내가 영, 내가 영광받는 나쁜 영향력을 발휘하고 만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불쌍한 우리 웃사는 죽음을 당하게 되지요. 다윗은 깜짝 놀랐어요. 너무너무 놀랬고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그 순간 그는 깨닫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중간 오벳 에돔의 집에 언약궤를 놓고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석 달 동안 절치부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묵상하며 도대체 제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라고 주님께 여쭈어 보게 되지요. 그 기간 동안 오벳 에돔의 집에서 하나님의 언약궤는 잘 있으면서 칠십 년을 있어도 복을 못 받았던 이 아비나답과는 대조적으로 석 달밖에 있지 않은 오벳 에돔의 집에서는 그 집에 많은 복과 은혜를 주게 됩니다. 석 달 안에 말이죠. 그래서 다윗이 용기를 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깨달은 거예요. 성경에는 무엇을 깨달았는지 설명은 안 돼 있지만 언약궤를 제사장들이 어깨에 다시 맨 걸 보니 분명히 알기는 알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섯 명이나 되는 제사장들이 가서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그리고 군사들도 동원하지 않고 악기도 동원하지 않고 다윗이 혼자 옷을 입고 그 위에다가 에봇을 입었다고 그래요. 에봇은 제사장들이 입는 옷이거든요. 앞에 열두 개의 보석을 박은 조끼예요. 열두 개의 보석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합니다. 그것을 입고 언약궤가 제사장들이 어깨에 메고 이렇게 갈 때 그 앞에서 춤을 춥니다. 예. 뭐 이것으로 우리가 찬양을 많이 부르지만, 찬양도 있고 하지만, 저는 이 광경을 이렇게 눈으로 그려보다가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왜냐하면 다윗의 그 마음이 절절하게 와 닿았기 때문이죠.
다윗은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하프도 잘 타는 사람이에요. 시도 잘 쓰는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춤을 추는 까닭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이 하프로도 내 입술로도 표현되지 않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아서 그 앞에서 자기 살이 드러나든 말든 백성들이 왕이 왜 저래 라고 웃음을 지으며 볼지라도 그는 그것과 상관없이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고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배죠. 다른 사람들 의식하지 않고 내 스스로 영광받지 않고 힘을 다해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 그것이 참된 예배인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꼭 배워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예배하는 법입니다. 우리 예배하는 법은 한순간도 잃어버려서는 안 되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 제대로 된 예배를 드리지 않으려고 하는 수많은 도전과 싸움이 일어날 때 우리가 그 싸움들을 잘 이겨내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에는 그래서 이 다윗이 보여주고 있는 이런 과정들이 있어요. 이런 어떤 분이 이것을 이제 위기, 또 헌신, 고백, 동력이라고 하는 네 단계로 나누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의 삶에는 반드시 우리 실수나 죄로 인해서 위기가 와요. 위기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다시 마음을 고쳐먹고 헌신하게 되죠. 헌신의 단계를 지나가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그 놀라우신 역사를 알게 되고, 그래서 우리 삶에 고백이 있게 돼요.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의 삶 가운데 이런 것을 하셨다, 또 이렇게 나를 움직여 오셨다라고 말하게 되고, 그것이 선포가 되고, 선포가 선포를 통해서 우리는 동역자를 얻게 돼요. 어떤 동역자를 얻게 되냐면 하나님과 동역하게 돼요. 내가 하나님의 동역자가 돼요. 전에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나니까 내가 하나님의 동역자구나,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실 수 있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돼서 하나님과 동역하는 법을 알게 되고, 하나님과 동역하는 법을 알게 되니까 사람과도 동역할 수 있게 돼요. 이것이 우리가 공동체를 이루고 동역자 관계를 이루면서 아름답게 예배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어떤 실수나 여러분의 잘못으로 인해서 위기가 오거든 얼른 다윗처럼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위기는 곧 우리에게 기회입니다. 위기라고 하는 동전 뒷면에는 반드시 기회라고 하는 글씨가 써져 있거든요. 그러니 여러분, 위기가 왔을 때 좌절하거나 어려워하지 말고 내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 하는 것을 얼른 깨달으시고 다윗처럼 반응하셔서 하나님 앞에 드릴 최고의 예배를 드리시고 여러분의 그 진심 어린 예배가 선한 영향력이 되어 여러분 삶 가운데 여러분 주변으로 흘러 들어가게, 들어가게 하시고 또 그것을 통해서 많은 동역자들을 얻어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능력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나무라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그 높으신 뜻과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붙드셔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예배자로, 다시금 주님과 동역하는 동역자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 잊지 않고 날마다 주님 앞에 신실한 주의 자녀로 서서 최선을 다해 예배하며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